안녕하세요. 미트탑TV 부채널 빛나사TV입니다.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김호중 가수님의 정규 2집 세상 A LIFE 트랙 리스트가 공개가 되었습니다. 공개된 트랙 리스트에는 김호중 가수님이 직접 작사, 작곡한 총 6개의 곡이 실려 있는데요. 첫 번째 트랙 리스트는 그대 떠나도, 두 번째 봄날에, 세 번째 바람이 부는 날엔, 네 번째 함께 가줄래, 다섯 번째 쏜살, 마지막 여섯 번째 별 헤는 밤, 이렇게 총 6개의 트랙 리스트가 게재가 되었습니다. 화이트 슈트를 멋스럽게 소화한 김호중 가수님의 모습이 담긴 스케줄러에 이어 트랙 리스트까지 이번 김호중 가수님의 정규 2집 세상이 더욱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공개된 트랙 리스트 중 다섯 번째 트랙 리스트 쏜살이 있는데요. 제목처럼 쏜살같이 김호중 가수님의 정규 2집 100만 장을 달성하여 우리 모두 큰 기쁨을 함께 나누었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이제 김호중 가수님의 정규 2집 예약 판매 7일차도 지나가고 있습니다. 좀 더 화력을 집중시켜 오늘 중에 모든 아리스 식구님들이 희망한 판매율을 달성하여 또 다른 내일을 맞이하시길 바라며 100만 장 앨범 판매율이 꿈이 아닌 현실이 되게 많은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빛나사TV는 김호중 가수님의 정규 2집 세상 A LIFE 100만 장 돌파를 강력하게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